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현재 시간은 오월 십삼일 오후 네 시 정도가 넘어갔고요. 자, 오늘 첫 번째 차트 분석 영상은요, 바로 캣인어독스월드 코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. MEW 코인입니다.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는 오 점 이 원 정도 거래 중이고요. 마이너스 오 퍼센트입니다. 자, 캣인어독스월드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지난번 여기에서 한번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고 나서 정말 오랜만에 몇 달 만에 리뷰를 좀 하는데요. 추세 라인이 깨지면 안 된다라고 했고요. 지지지 빠지면서 거의 뭐 코인의 주가가 한 삼분의 일 토막 이상 펼쳐졌다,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, 자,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아래쪽 거래대금을 보시면요, 여기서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고요. 그리고 최근에 구십구 일선이죠. 구십구 일선을 강하게, 어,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모습들, 어, 이런 구간이 굉장히 좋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현존에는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, 밈코인 중에서는 이 코인이 상당히 상승폭이 좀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코인을 조금 눌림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신다면 훌륭한 성과, 어, 나올 것을 보고 있는데, 바로 갈지 아니면 여기서 좀 며칠 좀 더 누웠다 올라갈지는 뭐 이런 부분들은요, 이때 들어왔던 메이저들의 그런, 어, 판단으로 인해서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. 어느 정도 지금 과열권인데요. 사실 이런 차트를 보게 된다면 지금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양봉이 좀 출현하는 모습들이 좀 펼쳐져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코인이 얼만큼 올라갈 건지를 우리가 판단했을 때는요, 지금 요 구간까지요, 요 십 원 라인까지 매물이 좀 텅텅 비어있는 구간입니다. 거래량 없이 여기 보시면요, 여기 떨어질 때부터 거래량 없이 소멸되고 있죠. 예, 이렇다는 얘기는 그냥 가격만 천천히 빠졌던 원인들이 좀 크다, 이렇게 좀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, 그러면 이 코인이 최대 상승을 우리가 좀 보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일 차적인 상승 파동이 전개되고 divergence가 등장하고 나서부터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일단 일 차적으로 칠 원, 칠 원까지는 무난하게 열려 있고요. 많이 가게 된다면 구 점 칠 원까지도 충분히 슈팅이 가능하다는 점, 그분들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캣인어독스월드 코인 같은 차트를 여러분들이 주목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. 저희 코인스코어 쪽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단기적 흐름이 좋을 것 같은 코인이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